안녕하세요, 켄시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은 HTC의 E9 플러스입니다. One E9 플러스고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먼저 설명할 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맨날 막 와리가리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일단은 디자인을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센스 UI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카메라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중간중간에 하드웨어적인 얘기들을 좀 풀어내겠습니다. 일단은 HTC E9, One E9 플러스는 HTC의 원래 대표적인 제품이 One M9이거든요. 올해 나온 제품은. E9은 제가 봤을 때는 중국 시장을 타겟으로 한 새로운 라인업인 것 같아요. 근데 중국 시장 이외의 시장들은 일단 대만에는 당연히 풀렸지만 이외의 시장은 순차적으로 나갈 것 같아요. 지금 미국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면은 E9에 대한 정보가 없거든요. 아직은 중국이랑 대만 쪽만 출시가 된 것 같은데 한국에는 해외 구매 대행 방식으로 지금 판매가 이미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할 수는 있는 제품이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익스펜시스 기준으로 약 50만원대 중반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일단은 HTC의 제품이 항상 그렇듯 상하단에 길쭉한 스피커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HTC의 붐 스피커고요. 돌비의 서라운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모드 변경을 통해서 극장이나 음악회 갔다 온 듯한 어떤 그런 느낌, 그런 효과들을 설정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투톤 컬러로 돼 있는데요. 지금 전면에 보시면 상하단이 약간 진한 먹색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후면으로 돌려보시면 후면은 무광 재질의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블랙 모델이니까 이렇게 티가 안 났는데 블랙 모델 이외의 다른 색상들은 투톤 색깔이 좀 더 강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카톡티 모습을 하고 있는 후면 카메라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듀얼 심 모델이라서요. 이쪽 좌측을 여시면은 이렇게 슬롯, 유심 슬롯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을 통해서 2TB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요게 요쪽에 몰려 있고요. 반대쪽에는 볼륨 버튼하고 전원 버튼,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두 번째로 센스 UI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스 UI는 전체적으로 이 HTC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통칭하는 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쨌든 안드로이드 진영에서는 꽤 최적화된 괜찮은 다양한 성능의 이런 것들을 담아냈다는 어떤 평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사용자 경험이기도 합니다. 센스 UI가요. 지금 현재 7.0 버전이 최신 버전이고요. 7.0의 최신 버전이 ONE E9 플러스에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잠금화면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계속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횡설수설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지금 밤 이제 새벽을 향해 가고 있는 12시 43분이고요. 잠금 화면을 여시면은 이게 기본 테마는 아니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사실은 촬영을 한번 했었어 가지고 저희 기본으로 좀 바꿔 놓을게요. 내 테마에 가서 기본 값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게 기본형 화면입니다. 그래서 센스 UI는 딱 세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1번은 위젯인데요. 지금 보시는 요 밑에 하단에 나와 있는 이 애플리케이션 모음 있죠. 여기 집이라고 써져 있고 이게 센스 홈이라는 위젯입니다. 이 센스 홈이라는 위젯은 집에 갔을 때 많이 쓰는 개인적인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을 모아준다든지, 아니면 직장에 나가면 직장에 맞게 메일이랑 캘린더, 낙서, 구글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그래서 빨리빨리 애플리케이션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위젯입니다. 지금은 제가 직장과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지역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그 지역에 갔을 때 자동으로 이 위젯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블링크 피드입니다. 블링크 피드는 좌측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측으로 미시면 이렇게 블링크 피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링크 피드는 SNS 모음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여러 가지 각종 서비스들을 넣을 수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SNS들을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구글 플러스랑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연동시켜 놨는데요. 사실은 HTC의 센스 이전 버전들은 요 blank feed가 메인 화면 역할을 많이 담당을 했었는데 좀 깔끔한 그런 순정 느낌을 주면서 블링크 피드는 측면으로 빠져있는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콘텐츠는 여러 가지 여기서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앱이나 헤드라인 뉴스, 그 다음에 automobile, 비즈니스 이런 것들을 넣어서 그 blank feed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 놓으시면은 한눈에 이런저런 업데이트된 그런 정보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역시나 그 센스 UI에 꽂힌 그 테마 적용입니다. HTC가 그 센스를 위해서 다양한 테마들을 개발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개발자들이나 일부 사용자들도 이런 테마들을 올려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HTC가 좀 놀이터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런처 앱이 필요 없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테마에 들어가시면은 권장하는 내용과 테마, 그리고 배경화면, 그리고 아이콘, 소리, 글꼴 이런 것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h.view는 그 .case가 있어요. .case의 디자인을 바꿔줄 수 있는 내용이고요. 간단하게 아이콘부터 바꿔볼게요. 제가 지금 아까 전에 버프랑 flex 그런 것들을 받아놨는데 받아놓은 걸 제가 한번 깔아볼게요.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게 이 펜슬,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바뀝니다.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버프로 바꿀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굉장히 쉽게 바뀝니다. 그래서 원하는 내용을 여기서 찾으시면 되고요. 배경화면도 여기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배경화면도 여러 사람들이 이제 여기에 맞게 많이 올려놨는데, 마블 걸 다운로드 받아서 밑에 누가 올려놨는지도 나오고요. 받은 내용을 적용하면 홈화면에 내가 설정을 해놓겠다. 그럼 홈화면이 마블로 바뀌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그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요. 이게 센스 UI 7.0에서 누릴 수 있는, 그전 버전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됩니다. 카메라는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ONE E9 플러스의 어떤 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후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0만 화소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은 울트라 픽셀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 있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둘 다 굉장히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전면 카메라의 셀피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HTC는 카메라 소프트웨어를 굉장히 열심히 개발한 업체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메라 앱을 들어가시면 자, 대충 설명만 드리면 모드로 들어가시면 셀피 모드, 그 다음에 카메라, 파노라마, 그리고 분할 캡처, 사진 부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보케 모드가 총 6개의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 셀피 모드는 전면 카메라, 그러니까 전면에 울트라 픽셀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할 수 있는데 그 안에 뷰티 모드가 기본적으로 장착돼 있어서 잡티를 어느 정도 좀 제거할 것이냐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말 그대로 파노라마고요. 분할 캡처는 이 화면에 2등분을 해요. 그래서 좌측에는 전면 카메라, 우측에는 후면 카메라. 그래서 그 전면과 후면 카메라가 찍은 사진을 같이 착각하고 찍어서 보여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사진 부스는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서 콜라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진 하나 찍고 2초 후에 또 사진 찍고 2초 후에 또 사진 찍고 해서 그런 총 4장의 사진을 연결해서 보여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보케가 사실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모드인데요. 이게 아웃 포커싱 모드예요. 그래서 포커스 피사체, 잡힌 피사체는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고 그 이후에 이제 배경들은 날려서 좀 더 이미지를, 피사체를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찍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요게 이제 그 보케 모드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게 일반 카메라 모드로 찍은 사진인데 별반 차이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넘기면 제가 이 사진이 보케 모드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포커스를 잡았고요. 뒤에 배경이 날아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건 일반 카메라 모드로 찍은 사진입니다. 요 배경 쪽을 많이 보셔야 돼요. 요 배경 쪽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이런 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일반 카메라 모드로 찍은 사진이고요. 요게 이제 분할 화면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그리고 파노라마 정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제가 파노라마로 찍은 사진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거는 이거 누르시면은 바로 사진 편집이 가능합니다. 사진 편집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마는 배경화면을 저장한다, 배경화면, 홈화면에 저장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는 거고요. 조 같은 경우는 사실 옛날에 HTC가 조를 짧은 영상을 찍는 어떤 그런 기능으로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이걸 아예 놀이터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약간 커뮤니티? SNS화 됐어요. 그래서 그 사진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굉장히 재미있게 편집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그 조 앱이 따로 있는데, 조 앱.
예, 조 앱이 이렇게 따로 있는데 이 조 앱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찍은 사진을 같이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띄놓으시면 돼요. 재밌게 HTC의 생태계에서 첫 번째 조 만들기, 사람들 팔로우하기, 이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사진을 찍은 걸 가지고 클리핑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조에서 즐겁게 놀 수가 있습니다. 사진 편집기는 바깥에도 있어요. 바깥에도 있어서 여기 사진 편집기라고 보이시죠? 사진 편집기에 들어가셔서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갤러리에 이 사진을 편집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장식 효과 보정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진 않네요. HTC One E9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일단은 제가 하드웨어 제원상으로는 딱 두 가지만 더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디스플레이가 2K 2560 곱하기 1440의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디어텍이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첫 번째 작품인 헬리오 X10 모바일 AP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델명의 MT 6795로 알려져 있지만 HTC가 rebranding을 했어요. 그래서 헬리오 X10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고요. 그게 들어가 있는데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투투 많이 쓰시니까 안투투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coughs> 제가 또 이렇게 말이 많아지네요. 또 큰일 났어요. 또 댓글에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많이 올라오겠네요. 랭킹이 빨리 나와야 끝나는데 랭킹이 왜 안 나올까요? 아까 전에 그 점수는 보셨죠? 5만 점대의 점수가 나오거든요. 리틀 코어인 A53 그 코어를 8개를 연결한 octa-core 프로세서인데 성능이 꽤 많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갤럭시 노트 4랑 메이주 MX4보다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벨라모 같은 경우에는 LG G4도 앞섰었고요. 그 다음에 긱벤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꽤 놀라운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총 종합해보면 2K 해상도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여러가지 카메라 성능, 카메라 하드웨어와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그리고 센스 UI를 통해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면은 HTC의 멀티미디어 폰, 대표적인 멀티미디어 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50만원대로 좀 합리적인 것 같고요. 국내 출시된 2K 해상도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거의 80만원대 이상의 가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걸 따져봤을 때는 꽤 괜찮은 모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SKT, KT를 통해서 개통이 가능하고요. 제가 아까 스펙표를 봤는데 LTE는 지원하는 것 같은데 되게 빠른 속도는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ONE E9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